성지순례하러 왔습니다.
YO 유나이트! 안녕하세요, 유나이트입니다.
장군들 같아.
기가 정말 세다.
오.
성격 장난 아니시겠다.
저희가 고집이 있는데
진짜 고집.
욕심은 제일 많으세요.
저요?
성공을 할 수 있는 사주를 가졌어요.
7월쯤 되면
LA라든지 뉴욕이라든지
프로그램도 나가게 될 것 같고 은갈치 같이.
큰 무대 위에서 와 하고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.
오, 제가요?
은호님하고 스티브 두 분은
가정사를 꾸리긴 어렵다.
결혼 못하는 성격인 것 같아요.
황황
Cute boy.
다 가져가죠. 유나이트의 성지!